정액량을 왜 늘리려고 하죠?
저 남자가 아닌데요?
<laughs> 정액이 부족하면 그 만족도가 무지하게 떨어져요.
안녕하세요. 몸짱 약사 민재원입니다. 짜잔. 짜잔, 짜잔, 짜잔. 아령 좀 드셔야겠어요.
예,
오늘 더 드셔야 되는데요.
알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바로 남성 활력입니다.
네.
활력. 발기부전. <laughs> 그리고 이제 발기부전에 영향을 주는 이제 전립선 비대증.
<laughs> 네.
그 다음에 저한테 <laughs> 요즘에 문의 너무 많이 들어와요.
음, 음, 오,
정액량을 늘려달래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이렇게 접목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은데, 정액량을 늘려달라 대한 이야기를 먼저 좀 해볼게요.
예, 예,
저는 그냥 이게 물 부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솔직히 뭐 생리통, 두통, 뭐 이런 편두통 이런 거 다 물 부족 때문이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원리가 다 같은 건데, 정액도 물이 95% 이상이잖아요.
네, 예, <laughs> 예, 음, 예, 예, 음,
그리고 미네랄 이런 것들이 많아야 이 정자의 활동부터 생산 능력까지 뭐 그러기 때문에 제가 미네랄이 들어있는 리퀴드를 많이 주거든요.
네,
물 마실 때 타서 마셔라.
음,
그리고 소금 한 꼬집 먹고 그 다음에 물 먹으면 물 맛이 더 맛있거든요.
음, 네,
근데 대신에 이 소금은 정제된 소금이 아닌 미네랄이 풍부한 물 이런 걸로 이제 안내를 해드리는데, 아, 효과 보신 분들 좀 있어요.
음, 예,
네, 그런데 이제 제가 다 말해버렸네요. <laughs> 어쨌든 요거부터 해서 제품들의 방향성, 이렇게 조합으로 되게 잘 팔리는 것도 있잖아요.
<laughs> 예, 예,
그래서 그거 좀 이야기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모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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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박명규 대표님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정액 늘리는 거는 저희가 고대 그 비뇨기과 교수님하고 이미 임상을 저희가 해봤어요.
아, 진짜요?
예, 예.
저는 그 제품을 정액량 늘리는 걸로 말하는 거는 제 신박한 아이디어라고 생각했는데 이미 실험을 하셨군요.
아, 아, 그랬어요? <laughs> 아, 왜냐하면 저희가 그 아연이 저희가 아주 독특한 기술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중 코팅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이중 코팅에 저희는 그러니까 아연을 먹으면 흡수율이 좋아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흡수율만 가지고는 아연을 제대로 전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아연이 많이 있는 조직이 딱 두 군데가 있어요. 그게 전립선하고 조골세포, 뼈 만드는 이게 두 군데가 있는데, 전립선 아연이 조직에 들어갈 때 문이 있거든요.
전립선.
근데 문이 일반 조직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아연은 아연만 들어가는 문이 따로 있어요.
아, 그렇구나.
예, 예. 그 집이라고 하는 아연이 들어가는 문이 있는데 그 문이 일반 세포는 하나씩밖에 없어요. 예를 들면 하나 있는데 전립선이나 조골세포에는 한 20, 30개가 있어요.
조골세포.
일반 세포에는 아연이 하나인데 이 조골세포에는 한 20, 30개 정도의 아연이 들어있어야지만 전립선이나 이런 데 들어있어야 이게 정상적으로 대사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만약에 나이가 들거나 염증이 생겨나면 20, 30개 있던 게 뭐 한 두세 개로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전립선에서의 에너지 대사 자체가 무너지게 되고, 그러면 전립선에서 정액이든가 이런 거가 우리가 다 관련돼 있는 거거든요.
네.
그게 기능들을 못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아연을 먹으면 원래 정자 형성도 잘 되고 정액량도 늘어나고 하는데 아연만 가지고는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원래 아연은 우리가 섹스 미네랄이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도와주는 게 아까 이제 좀 얘기하셨는데 당화, 당세, 그러니까 희귀당 같은 것들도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에너지도 되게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 말씀하셨던 이제 미네랄들이 같이 조합됐을 때 가장 좋은 그런 효과가 나오는. 정액량을 왜 늘리려고 하죠?
<laughs> 저 남자가 아닌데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원래는 임신이 잘 안 돼서, 그러니까 남자가, 예, 그건 아니죠.
근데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요.
근데 이게 <laughs> 왜 그러냐면 이게 부부관계를 하거나 정액이 부족하면 그 남자의 그 만족도가 무지하게 떨어져요.
아, 남자의 만족도가 떨어져요.
예, 예, 남자의.
저는 남자의 만족도도 그렇지만 이제 여성한테 보여줬을 때, 왜냐면 이게 왜 사정할 때도 있잖아요.
네. 네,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예, 예.
그런 식으로 약간 힘이랑 또 관계 있다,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했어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복합적인데 어쨌든 이제 남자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비아그라라든가 이런 걸 먹고 발기부전을 해결했는데 이게 정액량이 모자라서 부부관계 하는데 옛날 같지 않다, 만족도가. 이제 그런 것도 있고, 나이 드신 분들이 그런 것 때문에 병원에 찾아서 고민하는데 약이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실제 저희 제품이 효과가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했는데, 예, 효과가 잘 나와가지고, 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그러면 잠깐 희귀당, 그 다음에 뭐 썼어요?
희귀당하고 정액성 다당들이 많이 필요해요.
그러면 따놓고 얘기해 주세요.
예. 그 다음에 아연, 예, 면역, 예, 그렇게 썼어요.
네, 이렇게 세 개 쓰신 거예요? 나 이 조합 바로 갑니다.
예.
<laughs> 바로 판매 들어갑니다.
<laughs> 예.
네, 약국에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이제 거기에 메마름증이나 건조증이 있게 되는데, 그래서 같은 게 왜 중요하냐면 ECM이 사실은 세포하고 혈액의 사이에 물을 보충하는 reservoir 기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있어야지 사실은 이제 그런 세포의 건조증 같은 것들을 해결하고 그래야지 대사가 잘 되기 때문에.
네, ECM은요, 세포의 기질액이고요.
그리고
reservoir, 이거는 저장소라는 의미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밸런스가 잘 맞아야지 세포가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정액이나 이런 것들도 잘 만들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사실 뭐 정액뿐만 아니라 뭐 여기저기 통증 있는 것들 다 메마름증이랑 관계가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생리통으로 찾아오시거나 뭐 두통 있다 그러면 물 부족이다, 그거는 물 안 드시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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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다 하나같이 물 안 드세요. 이제 미네랄 풍부한 물 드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아연이 전립선에 꼭 필요하죠. 그래서 카사노바나 나폴레옹이 아연을 몇 접시씩 막 이렇게 먹고 했었는데요.
예, 예,
제가 한 가지 궁금한 게 지금 우리 제품 중에 쏘팔메토랑 이제 면역 그래서 아연, 셀레늄, 비타민 D 이런 거 들어있는 제품이 있는데 이 두 가지를 같이 먹으면 아연이 too much인 건 아닌지 궁금해지더라고요.
예, 네. 예.
근데 같이 세트로 잘 팔리길래.
예. 아연이 우리 몸에서 너무 많으면 이제 독성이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또 다른 이제 다른 면인데요.
구리 필요한 거 아니에요? 구리?
사실은 이제 구리하고 아연이 길항작용을 해요.
네.
아까 말씀하셨듯이 미네랄이 들어갈 때 통로 문이 하나에다 이것저것 같이 들어가려고 그러거든요.
네.
근데 저희는 들어가는 아연의 통로를 따로 열어줘 버렸어요. 그래서 집이라고 하는 통로로만 들어가게끔. 그러니까 저희는 그래서 길항작용이 없어요. 길항작용이 뭐냐면 예를 들면 아연이 들어가면 구리가 못 들어가죠. 아연이 많으면 구리 부족증이 나올 수 있다. 이제 그런 게 일반적인데 저희는 들어가는 통로를 따로 열어줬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아연의 과잉인 건 어떻게 해요?
예, 아연이 too much인 거는 그러니까 한 번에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하루에 100mg 이상을 드시게 되면 부작용이 올 수 있습니다. 아연은 면역에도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면역을 오히려 떨어뜨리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고 활성산소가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max 80mg입니다. 80mg 이하에서는 장기적으로 먹어도 부작용이 없고요. 그래서 실제 약효를 단기간 내에 빨리 내려면 하루에 50mg 내외 정도를 단기간에 드시면 아연이 세포의 조직에 필요한 양들이 충분히 들어가고 나면 그러고 나서 효과가 이제 내가 개선이 되고 좋아지면 그때는 하루에 10에서 20mg 사이로 줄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초기에는 높였다가 효과가 나오기 시작한다 그러면 그때부터 드시는 양을 한 반 정도로 줄이시면 돼요.
그렇죠. 근데 제 고객 중에 한 분이 그 면역 드시고 이 전립선 무게 있잖아요.
예. 네. 네.
이 무게가 확연히 감소돼서 한 6개월 이상 드셨거든요.
그렇죠. 예, 예.
네, 그러고 나서 이제 끊으셔서 더 이상 안 오시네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발기부전, 우리 전립선 그런 쪽으로 해서 그럼 최고의 제품이 그 두 가지인가요?
예. 예. 예.
아니면 아르기닌도 넣을까요?
아르기닌은 아까 이제 말씀드린 정액을 만들거나 그 다음에 혈관 확장이나 이런 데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래서 실제 또 그 아르기닌을 남자의 정력 때문에도 많이 먹죠. 되죠.
이렇게 세 가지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요.
좋아.
그러면 훨씬 좋죠.
제가 이 남성 활력은 제 전문 분야라서 그 회사의 어떤 제품만 따따딱 먹어도 되는지 제가 그냥 핵심만 쏙쏙 뽑아간 영상이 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아이, 감사합니다.
뭐든지 제가 봤을 때 영양제는 꾸준히 드시는 게 좋은 거지 아무리 좋은 거를 사서 띄엄띄엄 먹으면 별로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설명을 드리면 정말 재밌는 게 뭐냐면 남자들은 20대 때는 새벽에 발기가 잘 되거든요.
네.
근데 50대, 60대 넘어가면 새벽 발기 전혀 안 돼요. 아연만 드셔도 새벽 발기가 잘 됩니다.
네.
예.
그러면 아르기닌이랑 같이 먹으면 좀 좋겠네요.
훨씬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 오늘의 그 결론은 뭐냐면요.
예.
그 전립선의 그 통로, 아연 통로 20, 30개를 깨워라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아연을 보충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예. 네.
남녀노소 아연은 필요한 것 같아요. 성장 미네랄이기도 하고 미각 미네랄이기도 하고 이제 면역 또 되게 많거든요.
그럼요. 예. 예.
네, 그런 면에서 그냥 꾸준히 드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